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하드코어 야생 114일차를 즐겨보는 날인데요. 오늘의 114일차는 일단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떡볶이집을 완성을 했기 때문에 조금 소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크게 달라진 건 많이 없어요, 내부적으로는. 근데 일단은 외부적으로 이런 현수막 같은 느낌도 했고 간판 같은 것도 지어놨고요. 이런 간판이 좀 많더라고. 특이하게 좀 사선으로 되어 있는 간판이 많아서 그런 거 좀 표현을 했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는데 뭔가 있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 제 개인적인 생각엔 있는 게 좋아 보여서 이것까지 표현을 해줬고요. 이제 왼쪽에 편의점이랑 다 지어줬고, 안쪽에 들어가 보면 의자 바꿨어요. 좀 괜찮다는 분들도 있고 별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해서 많이 섞여 있었었는데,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래 바꾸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꿔버렸는데, 잠깐만요. 여기를 바꾸고 싶어졌어요. 잠깐만요. 이 가운데에도 이 테이블 이게 있었는데 이렇게 실을 이용하면 가운데가 이렇게 비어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비어 보이게 하겠습니다. 이거 원래 울타리였는데 울타리 말고 지금 엔더막대로 하면 뭔가 조명적인 느낌도 나고 되게 좋을 것 같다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바꿨는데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감사합니다. 만족스럽게 바꿨고, 의자 바꿨고, 뭐 천장에 아니지? 천장에 지금 형광등, 그리고 이쪽에 주방 느낌 원래 했던 거 해가지고 전부 다 했는데, 댓글에서 가장 많았던 댓글이 그거였어요. 그 마인카트 하지 말고, 마인카트가 이상한 건 아닌데 마인카트를 하지 말고 떡볶이 느낌이 나게 가마솥에다가 빨간색 염료를 풀어서 빨간색 염료로 아니면 물약을 넣어서 떡볶이가 들어있는 느낌을 표현해주세요라는 댓글이 많았는데, 그게 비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모바일 쪽에 있는 버전에만 가능한 기능이라 약간 물감 풀듯이 물병에다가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카트를 했던 이유가 그거거든. 만약에 나도 가마솥을 됐었다면 좀 이렇게 판 느낌은 확실히 마인카트가 좋지만, 확실히 국물 들어있고 막 그런 느낌은 아무래도 염료 넣는 게 좋아서 염료 넣었을 것 같은데, 아쉽게도 PC 버전에는 여기다가 물약도 못 넣고, 그리고 염료도 못 넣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B 버전 요즘에는 용암까지 넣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용암 넣어가지고 쓰레기통처럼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쓰레기통처럼 쓸 수 있는 용암도 못 넣기 때문에 오로지 물만 넣을 수 있어요. 그나마 할 수 있는 건 물의 크기를 이렇게 줄이는 거? 물의 사이즈 줄이는 것까진 가능한데 물약도 안 들어가고 해가지고 아쉽게 그냥 지금 보이는 형태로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젠간 PC 버전도 물약을 넣을 수 있게 된다면 좋을 것 같긴 해요. 물약을 넣게 되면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내 기억이 맞다면 물약을 넣으면 아마 기포가 올라올걸? 기포가 올라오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저도 진짜 물약이 됐으면 좋겠는데, 요즘 뭐 B 기능이랑 그리고 PC 기능이랑 조금씩 합쳐지고 있으니까 언젠간 되지 않을까요?
언젠간 될 거라 믿고, 그때쯤에 만약에 된다면 여기서도 가마솥을 바꾸고 여기도 가마솥을 바꿀게요. 바꿔서 이쪽에는 노란색 물을 풀어서 어묵 국물처럼 만들고, 이쪽에는 빨간색 물을 풀어서 떡볶이판 같이 만들고, 이쪽은 주황색이나 아니면 용암을 넣어서 튀김 느낌이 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인데 댓글에서 추천을 받았던 튀김 문양이 뭐가 있을 거야 라고 했을 때 은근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웬만해서 댓글에 있던 거를 전부 다 그냥 다 넣어봤습니다. 하나 통일 안하고. 일단은 이게 산호인데, 산호 같은 게 어떤 산호라고 이야기 안 해주셨거든요. 근데 뭔가 노란 산호가 딱 튀김 느낌이고 노란 산호를 얘기하셨을 것 같아서 노란 산호로 튀김, 그리고 이거 검은색 염료로 이제 김말이 표현해 줬고요. 몬스터가 와가지고. 그리고 블레이즈 막대기가 오징어 튀김이라고 하셨나? 오징어 튀김. 그리고 이거는 만두 튀김 같은 느낌으로다가 주황색 염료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아 보여요. 개인적으로 조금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튀김까지 있는 게 딱 이렇게 봤을 때. 떡볶이판은 어떻게 보면 높이 때문에 살짝 안 보이는 것도 있어가지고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가죽 모자 뺐습니다. 확실히 좀 이상해 보이긴 해가지고 빼버렸고요. 그리고 이쪽에 카운터에 관련된 이야기도 많았는데, 아니 카운터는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는 것 같아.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는 것 같아서 확실하게 없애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안 없애고, 떡볶이집은 이제 완성을 해서 넘어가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나쁘지 않죠? 조명 작업은 거의 다 비슷비슷해. 편의점이나 이쪽이나. 이제 내부 디테일적인 편의점도 물품 넣고 하긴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바빠서 못했고요. 이제 오늘의 중요한 거, 오늘의 할 거는 떡볶이집 하고 나니까 원래 문방구를 좀 나중에 지으려고 했다가 빨리 빨리 지어버려야겠다. 나중에 위에서 봤을 때 떡볶이집, 문방구, 편의점 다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문방구 오늘 지으려고요. 문방구를 지어야 이제 왼쪽에 길을 하나 만들고 그 길로 해가지고 다른 건물 같은 거 지을 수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기 때문에 급하게는 아니고 차례가 돼서 문방구를 오늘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말고 외관 먼저 꾸밀라고요. 되게 다양한 문방구가 많은데 제가 지으려고 하는 문방구는 좀 옛날 문방구? 근데 요즘 이런 문방구 다 있어. 떡볶이집은 옛날 떡볶이집이 분식집? <laughs> 분식집은 옛날 분식집이 조금 한정된 곳에 있었다면, 뭐 시장 같은 곳에만 있었다면, 지금 문방구는 학교 앞에서 많이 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볼 수 있는 학교 앞 문방구를 지을 건데, 학교 앞 문방구에는 가장 필수적인 게 오늘 뽑기 기계를 만들 겁니다. 이 정도로 할까? 이 정도로 하고, 이 정도로 하고, 그리고 외관을 제가 많이 봤는데, 문방구도 많이 좀 찾아봤는데, 좀 유리가 좀 많이 그러니까 내부가 많이 보이는 그걸로 아예 편의점처럼 좀 되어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다 뚫려 있는 경우가 많더라고.
지금 전부 다 뚫려있는 형태로. 예, 약간 여기만 봐서 좀 그렇긴 한데 이제 위에랑 막아주면 될 거야. 개인적으로 지금 편의점도 RT 편의점이라 붙여놨고 떡볶이집은 아직 이름을 짓지 못했지만 간판을 지어놨는데, 제가 생각을 한 게 은근 문방구 중에 이름이 없는 이유가 좀 있더라고. 간판이라고 표현할게요. 간판이 없는 게 보통 이 앞에 이거 같은 현수막이라고 하면 좀 애매한데 그런 게 있더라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햇빛 가리고 뭐 비 가리고 하는 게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간판을 거의 없더라고요. 오케이, 나쁘지 않게 표현된 것 같아서 이렇게 만족하고요. 만족할게요. 괜찮아요. 오케이, 만족하고 이제 여기 앞에다가 뽑기 기계 만들 건데, 뽑기 기계 진짜 기대도 좋습니다. 진짜 디테일하고 나름 잘 만들어 왔거든요. 그리고 게임 기계까지 만들 건데 그것까지 만드는 거 다 디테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충 아니고요. 기대하셔도 좋은데 천장은 조명 때문에 안 막은 겁니다. 나중에 작업할게요. 해놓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진짜 만족하실 것 같거든요. 우선 뽑기기부터. 뽑기기대 준비물이 조금 많은데요. 먼저 갑옷 거치대 3개가 필요하고, 머리는 어떤 색깔이든 상관없는데 다른 색깔 3가지로 가죽 모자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방패, 액자 하나, 아래쪽에 뽑기 기계 아래쪽 그 돌아갈 것 같은 블럭 같은 거 하나. 저는 그냥 철블럭으로 할게요. 철블럭, 철제 느낌 나게 철블럭, 그리고 뽑기 기계를 가릴, 약간 가릴 유리 정도까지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만 가지고 시작하면 됩니다. 아, 아니다. 중요한 거. 아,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그러니까 버전에 따라 다르긴 하거든요. 애매하다고 하는 게, 저는 불 울렁생이를 써야 되는데 아마 어떤 버전은 불 울렁생이 안 써도 될 것 같긴 해요. 이 갑옷걸이가 이렇게 있을 때 아래쪽에 블럭이 딱 그 합쳐지게 되면 어두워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저번에 우리가 그 오류를 알아냈잖아. 이걸 푸는 법을. 이 아래쪽에 만약에 횃불이나 뭐 밝은 게 들어가면 아, 겹쳐져도 괜찮구나 라는 걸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저는 불 울렁색을 쓰는 게 밝게 하기 위해서거든요. 근데 웬만한 지금 발광석, 뭐 바다 랜턴 그런 거에 반블럭이 없어요. 반블럭이 없는데 반블럭이랑 비슷한 크기가 있더라고. 그게 바로 불 울렁생이거든요. 랜턴까지도 제가 다 해봤는데 불 울렁생이가 제일 나아요. 자, 반블럭, 그리고 불 울렁생이 살짝 크기 지금 높이 여기 다 설치하면 높이 비슷한 거 보이시죠? 또 이왕 하는 거 랜턴까지 보여드리자면, 랜턴은 뭔가 애매한가 봐요. 저도 랜턴이 오히려 될 줄 알았는데 랜턴이 안 됐거든요.
랜턴을 설치해봤더니 이게 살짝 여기 위에 이 튀어나온 것 때문인지 반블럭보다 살짝 높게 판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불 울렁생이로 하고 있는데 아마 버전에 따라서, 아니면 내가 사용하는 버전 이후로 계속 이 오류가 난다면 아마도 저랑 똑같이 불 울렁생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라면 저랑 다르게 그냥 밝게 나오신다면, 아, 다행히도 있다. 이 눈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 하나 둘 셋이 반블럭보다 약간 낮아요. 보이시죠? 이 약간 낮은 거를 이용하기 위해서 눈블럭 사용하시면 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불 울렁생이를 설치하시면 되고요. 하나 둘 셋 네 칸 설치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다 물을 뿌려주세요. 물을 뿌리지 않으면 불 울렁생이는 빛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물을 꼭 뿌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여기는 굳이 상관없어요. 뭐부터 먼저 해야 되고 상관없는데, 아, 이따가도 상관없다. 상관없는데 꼭 설치하실 때 하나는 이렇게 앞을 보게 하고, 그리고 두 칸 띄어서 다음 설치할 거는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을 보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사실 이래서 여기를 먼저 하고 싶지 않았는데 <laughs> 해버렸으니까 그 다음 거는 또 두 칸 올려가지고 이번에 이쪽을 봤으니까 조금 반대쪽으로 하고, 제일 중요한 점, 또 중요한 점은 뭐냐면 미리 설치해 놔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하실 때, 아, 떨어뜨리고 나서 한 번에 설치해야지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나도 했다가 다시 했거든요. 꼭 미리 설치를 하셔야 되고, 이렇게 다 설치를 하시면, 이것도 나름 중요한 건데, 이 앞에 정면으로 설치했던 게 유독 옆을 볼 때가 있어요. 제가 다른 거 할 때도 여러 번 이야기 드렸는데, 그럴 때는 좀 한 번씩 다시 설치해 보면서 딱 중간에 맞게 설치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끝이야. 자, 내리면 내려갔고요. 내리면 내려가고요. 여기까지 내리면 내려가는데, 이 합쳐진 게 약간 캡슐이 모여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거든요. 지금도 느낌 나쁘지 않아 보일 텐데 내리면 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다가 피스톤 하고 설치, 부시고 뭐 아무 블럭이나 하나 더 설치하고 내려가면 이렇게 보여지고요. 보이죠? 여기 안에, 아니 이게 은근 캡슐 느낌이 엄청 잘 나요. 엄청 좋죠, 느낌. 이 뒤에 유리를 좀 다른 유리를 바꿔줄까? 뒤에가 꾸며지면 훨씬 괜찮을 겁니다. 자, 이렇게 캡슐 들어가 있는 느낌이 엄청 잘 나가지고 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액자를 설치하고 방패 설치하면 이렇게 약간 코인 넣는 공간 느낌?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거는 당연히 제가 디자인한 게 아니고 어떤 외국 유튜버가 한 거 따라한 겁니다.
원래는 안에 안 넣고 그냥 <laughs> 여기다 버튼 달고 유리하고 그냥 캡슐 기계입니다 하고 우기려고 했는데, 이건 우기지 않아도 오, 괜찮다 라는 느낌이 훨씬 더 드실 것 같아서 만족스럽게 끝내고, 아! 중요합니다. 절대 이런 문제 안 일어날 거예요. 절대 이런 문제 안 일어날 거고, 이게 불 울렁생이가 물이다 보니까 물을 흘려주는 그게 있어서, 물이 흘러가는 그런 게 있어서 지금 살짝 갑옷이 흐른 거야. 이런 경우는 당연히 미리 미리 해두시면, 미리 물을 무한물로 만들어 주시면 문제가 일어날 게 없습니다. 아까와 똑같은 과정을 반복하면 되겠죠? 나도 나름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봐봐요. 이거 이렇게 하면 좀 편하긴 하거든? 이걸로 해볼까? 근데 이게 아까도 말했다시피 미리 설치가 안 되다 보니까, 따로따로 설치가 안 되다 보니까 문제였는데, 빠밥! 오케이, 좋아. 컨트롤. 오! 빠밥! 오! 잘하는데? 여러분 이게 더 나은데요? 어? 짜잔! 하고 짜잔! 오케이 하고 짜잔! 오케이, 나이스. 오! 끝났어. 이제 흐르지 않는 것도 보이죠? 그리고 똑같이 내려주면 되겠죠? 캡슐 자체도 조금, 그냥 차라리 색깔 6개로 할 걸 그랬나? 아니야, 너무 너무 안 좋아 보일 것 같아. 이렇게 액자 설치하고 돈 넣는 거 넣을 건데요. 지금 보시면 게임기 쪽에도, 제가 게임기를 만드는 거 쪽에도 딱 봐도 이거 불 울렁생이 하고 그리고 딱 그 갑옷 설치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점은 좀 다릅니다. 이 갑옷 설치하는 게 조금 달라요. 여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제는 꼭 이렇게 만들어야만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많이 많이 지금 봐주세요. 제일 먼저 처음은, 원래는 이게 아까 전에 걔처럼 여기서 하고 갑옷 걸개를 여기서 시작해도 되는데, 지금 제가 보기엔 좀 불안하니까 이거를 좀 위에서 시작할게요. 그냥 똑같은 높이, Y좌표만 다르면 돼요. 높이만 달라지면 되기 때문에 다 똑같이 하고, 이건 불안하니까 좀 더 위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거를 방향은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는데, 먼저 이렇게 대각선, 무조건 대각선부터 하세요. 다음 거는 다른 대각선, 얘가 이렇게 됐었으니까 다르게 이쪽에서 대각선 하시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기계가 이쪽이 앞이 될 거잖아요. 이쪽이 앞이 될 거면 그 갑옷 걸개를 설치하실 때 이렇게 설치하셔야 됩니다. 이쪽이 이쪽을 보고 기계가 앞에 면을 보고 설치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 가죽 모자를 설치했을 때 이제 어려운 거 들어갑니다. 이제 진짜 어려운 겁니다. 먼저 화면은 이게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화면은 뒤로 한번 밀어야 돼요. 뒤로 한번 밀어야 이따가 설치할 곳에서 화면이 뒤에 있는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갑옷걸개를 뒤로 한번 밀어줄 거고요. 살짝 밀리는 거 보이죠? 스틱, 여기 게임할 때 조종하는 스틱 있죠? 조종기가 될 건데 이 조종기는 얘가 뒤로 갔으니까 얘네는 앞으로 가야 돼요. 좀 어렵죠? 얘네는 앞으로 가야 돼서 이렇게 얘가 뒤니까 이쪽에다가 한번 밀어주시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쪽으로도 밀어야 돼요. 이 스틱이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이게 조종기가 이쪽을 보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이렇게 높게 안 해도 되고 적당히 맞춰서 처음에 캡슐 넣던 것처럼 해도 되는데, 아까 캡슐 넣었던 것처럼 하면 저는 공간이 부족해서 왼쪽 여기 오른쪽에 이런 거 캡슐 설치해 놨으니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한 거지, 여러분들 하실 때는 딱 맞춰서 왼쪽 오른쪽 비교하면 상관없습니다. 갑옷걸개 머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서 확실히 뭔가 딱 다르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이대로 끝내면 안 되고 이제 어떤 걸로 할지는 본인이 선택하세요. 대신에 계단을 만들 수 있는 블럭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게임기니까 나는 사실 검정색으로 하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아쉽게도 마크에는 시꺼먼 블럭이 없어요. 그러니까 시꺼먼 블럭 중에 계단 블럭이 없어요. 그나마 네더벽돌 계단 같은 게 좀 있긴 한데 그래서 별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지친 나무로 하겠습니다. 어떤 걸로 하실지, 뭐 밝은 색깔로 하고 실지는 어떤 색깔로 직접 판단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설치하실 때는 계단을 위쪽으로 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쪽 아래다가는 그냥 블럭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편하게 아까 전에 했던 피스톤 과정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내려주는 과정이죠. 내려주시면 되는데 딱 내리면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깜짝아. 오케이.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이런 식의 형태가 될 거예요. 이렇게 다락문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그 다락문을 여기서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앞에 게 가려지거든요. 가려져서 이렇게 가려버리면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뭔가 좀 초콜릿으로 하니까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가려버리시면 문제가 전혀 없고, 그리고 반대쪽에 이거 가릴 때는 아마 게임기가 하나 더 늘어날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게임기가 하나 더 늘어나면 그쪽도 막아야 되니까 그것도 이렇게 막아주시면 뭐 크게 상관은 없겠죠.
근데 두 개보다 게임기는 하나만 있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한데, 요즘은 게임기가 없는 경우도 있긴 하던데, 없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뭔가 두 개 두니까 괜시리 합쳐져서 좀 별론 것 같은 느낌 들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그냥 하나만 할게요. 하나만 하고, 이제 이거 되게 선택이 중요해. 하나만 하기로 했으면 절대 두 개는 못해요. 왜냐면 이제 물이 흘러버리기 때문에. 결정한 겁니다. 하나만 할 겁니다. 완성. 오, 지금 아니 진짜 괜찮아. 아니 딱 이 앞에만 봐도 이거 누가 봐도 문방구잖아. 뽑기 기계 있는 것만 해도 문방구고 게임기 있는 것만 해도 문방구예요. 요즘은 좀 없는 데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웬만한 학교 앞에는 뽑기 기계는 무조건 있어요. 게임기는 없는 경우 많아도. 인형 뽑기 기계는 만들지 않겠습니다. 인형 뽑기 기계는 있는 곳보다 없는 곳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인형 뽑기는 안 하고, 오케이, 다 완성이 된 건데 이렇게 끝내면 안 되죠. 이건 제가 외관 먼저 한 거고, 외관 느낌을 먼저 내기 위해서 한 거고, 이제 아래쪽에 있는 문방구 느낌을 낼 건데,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문방구는 안이 정말 빽빽해야 돼요. 빽빽해야 돼. 뭐가 없으면 못 찾거든요. 웬만해서 자기 준비물을 못 찾아. 그래서 이거 어딨어요? 라고 하면 저기 있어 라고 해서 딱 가면 없어. 없어요 하면 안에 들어가서 찾아주셨어. 진짜 없네 하고. 저는 그런 느낌을 내고 싶거든요. 요즘 뭐 문방구 잘 돼 있는 경우도 물론 있지. 물론 있지만 나는 내가 다녔던 느낌을 내고 싶어. 그리고 이런 문방구 아직도 많아. 이런 문방구는 확실히 많기 때문에 충분히 공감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저는 아이템 많이 두고 싶은데 많이 많이 둘 수 있는 게 한 번에 좀 가득 찰 수 있게 느낌이 드는 게 거북알이랑 그리고 풀 울렁생이밖에 없거든요. 다른 것도 하긴 할 건데 일단 이걸로만 할게요. 이렇게 설치해주고, 그리고 또 한번 이렇게 바로 하면 안 돼요. 아마 한 칸 더 띄울 수밖에 없을 거야. 이런 식으로 띄워가지고 이쪽에다가 또 책장만 하면 또 그렇잖아. 책장만 또 그래서 사실 이쁠진 모르겠어요. 이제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야 돼요. 여긴 테이블이거든요. 나중에 여기다가 뭐 하나 세워놔야겠다. 뭐 하나 세워두면 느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고, 제가 빽빽하다고 말했던 게 이제 여기도 엄청 여기보다 더 빽빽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쪽은 좀 막아줄게요. 공간이 너무 넓어 보여가지고 저는 빽빽하게 하고 싶은데 너무 넓다는 느낌도 들고, 아까 말했던 창고 공간이라고 생각하면서 뒤에 문 달아준다고 생각하면서 좀 공간 좀 줄이겠습니다. 문을 이렇게. 아, 문 하니까 생각났다. 여기 문은 괜찮거든? 여기 문은 이런 문으로 되는데, 제가 편의점 문이랑 떡볶이집 문이랑 문방구 문을 그 일반적인 문 말고 다른 문으로 바꾸려고 해요. 실제로는 문이 아니죠. 실제로는 문이 아닌데 유리판으로 열려있는 듯한 느낌? 이렇게 유리판 원래 유리문인 거죠. 유리문이 열려있는 듯한 느낌으로 표현해주면 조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로 바꾸려고요. 괜찮은 것 같죠? 이렇게 표현해주는 거. 조금 더 뭔가 이 느낌이 좀 더 좋아 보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걸로 바꿔주겠습니다. 이거는 색깔을 조금만 다르게 할까? 조금만 하얀색 염료로 칠할까? 너무 없어 보이는데? 아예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안 좋다가 아니라 그냥 아예 존재 자체가 없어 보이는 느낌이라서 염색을 조금 하고 할게요. 어쩔 수 없어요. 무조건 열려 있습니다. 닫혀 있을 수 없고 무조건 열려 있는 느낌으로 갈 거고, 이제 이쪽 마저 꾸며주도록 할게요. 여기랑은 조금 다르게 꾸밀 건데 전체적으로는 같긴 같아요. 지금 내가 봐도 왜 이렇게 이상하냐? <laughs> 지금 내가 봐도 여기가 되게 이상하긴 하네. 유광 테라코타는 아니었나? 아니면 색깔만 좀 바꿔줄까? 섞어볼까요? 색깔 좀 섞어볼까? 이렇게? <laughs> 댓글에서 바로 아니라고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왼쪽은 책장으로만 해볼게요. 다 아니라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 좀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뭐가 다를 거냐면, 여기는 이렇게 다락문을 여기다가 설치를 좀 한 다음에 좀 나와 있는 듯한? 여기 보통 여러 데에 불량식품이 있었어요. 저는 불량식품 있는 칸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 줄 건데, 짙은 참다가 부족하네. 조금만 더 키울게요. 테라코타 섞여 있는 곳. 자, 이쪽에 그냥, 아니, 한번 야간투시 마시고 할까요? 자, 야투 마시고 한번 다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은 테라코타 있는 느낌. 색깔은 바꿀 수 있어요. 색깔은 좀 어두운 색깔이 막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자, 그리고 이쪽은 책장만 있는 느낌. 왜 이게 훨씬 더 깔끔해 보이고 더 이뻐 보이지? 기분 탓인가? 책장만 있는 느낌이고, 이제 여기 사람이 서 있으면 이렇게 서 있게 되겠죠? 이런 느낌으로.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 거야. 진짜 이거 나랑 비슷한 문방구인 사람 있다. 딱 들어가면 여기서, 여기도 사실 여기조차 빽빽해야 돼요. 여기 이런 공간조차 없어야 돼. 원래 딱 들어가자마자 이래야 돼. 진짜. 문방구도 완성이 됐다고 할 수 있는데 안에 뭘 둘지 몰라서 못한 거니까 완성이 됐다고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댓글에 추천 같은 거, 이 튀김처럼 추천해서 주신 걸로 조금 채워놓도록 할게요. 근데 조금 오래 걸리긴 할 거예요. 얘는 제가 보기엔 떡볶이집처럼 아, 떡볶이집 바로 오늘 수정 다 했습니다가 아니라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밖에서만 봤을 때는 확실히 느낌이 좋게, 밖에서 봤을 때 느낌 나쁘지 않잖아요. 아, 저 뒤에도 책장을 좀 박아야 되나? 아무튼간에 딱 밖에서 봤을 때 느낌이 훨씬 좋잖아요. 그래서 그 느낌만 날 수 있도록 일부러 외관적인 이런 게임기랑 뽑기 기계 우선적으로 만든 거고, 이거지. 야, 이제 편의점 있고 떡볶이집 있고 여기 이거 문방구 있고 그리고 저 뒤에 내 집까지 있으니까 벌써 약간 건축물 느낌 나. 여기 왼쪽에 아파트까지 있으니까. 야, 한국적인 도시 얼마 안 남았겠는데요. 금방 다 할 것 같아. 자신감 뿜뿜해. 자, 아무튼간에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하드코어 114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요즘 약간 완전 야생적에서 서바이벌적인 뭔가 모험적인 요소도 많이 하지만 건축적인 요소도 많이 하는 편인데 여러분들이 둘 다 사랑해주셔가지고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항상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오늘에서야 하게 되네요. 항상 고맙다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고 싶고 다음 1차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왕 찍는 거 딱 이렇게 딱 썸네일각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